그냥 부트캠프로 확 질러주시는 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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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터진다. 오늘도, 짤파밍을 여기 요즘 여기 많이 가는데 여기 시작도 괜찮더라고요. 적도 생각보다 많이 안 오고 다리가 바로 앞에 있어서 뭐 자기장 반대로 잡혀도 바로바로 넘어가거나 검문소도 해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여기 짤파밍도 많이 갑니다. 일단 저기 저보다 훨씬 먼저 떨어지는 친구가 있어서 이럴 때는 돌려주세요. 저 친구가 훨씬 먼저 떨어지잖아요. 어차피 나중에 떨어져 봐야 저 친구가 총 먹고 오면은 거의 광탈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파밍을 시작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별로 안 좋거든요. 여기는 좀 털만한 집이 부실해가지고. 이렇게 베릴이 참 총이 난감한 총인 것 같은데 반동이 너무 괴랄해가지고 가뜩이나 AK도 못 쓰는 제가 쓰기에 너무 어려운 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약간 변수가 생겼는데 원래 떨어지던 지역에 떨어져서 좀 집 많이 털어주면서 파밍을 이어가야 되는데 지금 옆에 그지 같은 데 떨어져가지고 아이템이 지금 너무 가난하죠? 아, 너무 가난한데? <laughs> 아, 이럴 때는 그냥 AK라도 먹어줄게요. 일단 초반에 AR을 뭐 DMR, SR 못 먹으셨어도 AR 두 개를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진짜 급박한 상황이나 이럴 때 총알을 갈아야 되는 시간이 부족하거나 이럴 때 바로 또 2AR 들어가지고 써줘도 되거든요. 항상 여유있게. 그리고 이거는 지금 뭔가 좀 난해해서 여기 트럭 들어가서 검문소 한 명 정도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검문소 한 명 정도 해서 부족한 아이템 파밍 해주는 걸로 할게요. 아, 보급 맛있겠다. 한 이쯤 떨어지는 것 같죠? 이게 이렇게 보급 떨어지는 장소도 대충 핑을 찍으시고, 뭐 적의 총소리 나는데도 대충 핑을 찍으시고, 이런 핑 찍는 연습 평소에도 이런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대충 떨어지는 지점이 틀려도 돼요. 대충 그래도 틀려도 대충 떨어지는 지점을 이렇게 딱 맵에다가 찍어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거리 감각이나 대충 어느 정도일 거라는 그런 게 늘어나기 때문에 단순히 찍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뭐 보급을 찍어놓고 보급을 먹으러 간다거나 하면은 이제 오차 범위를 좀 알 수 있겠죠. 아, 내가 좀 길게 찍었구나. 이 정도면은 좀 짧구나, 길구나. 이게 본인 스스로 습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루한 시간에는 핑 찍는 연습, 그리고 주변에 총 사운드 듣는 연습을 항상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지금 딱 여기가 이제 딱 끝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 다리로 넘어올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거예요. 루인스 쪽에서 파밍을 하거나 이 다리 반대쪽에서 파밍한 사람들이 여기로 이제 차를 타고 넘어가던지 뭐 파이난 도로를 해서 넘어가든지 더 많이 넘어갈 거예요. 이쪽으로도 꽤 오겠죠? 그럼 저는 이제 그거를 검문소 해주고 지금 아이템이 굉장히 부실하기 때문에 그 아이템을 파밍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오죠? 지금 차 소리 나요. 분명히 이 다리로 건널 거예요. 저거 잡아주도록 할게요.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정확한 타이밍에 딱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와, 겨우 잡았죠? 와, 이거 베릴, 와, 반동이, 야, 지금 부자죠? 엄청 부자예요. <laughs> 와, 한순간에 풀 파밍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한 번에 부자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게임을 쉽게 할 수 있죠. 오케이, 자기장. 지금 부트캠프가 또 중앙 정도로 잡혔죠. 지금 여기 막루 위쪽에 사람이 많겠죠. 이거는 지금 여기에 사람이 많아요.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도 많을 거고요. 자기장 이렇게 잡히면은 어떻게 가야 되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윗자기장이랑 부트캠프 자기장 쪽이랑 나오는 거에 따라 동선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차를 써줘야 될 수도 있어요. 오토바이 오죠? 이것도 꼭 잡아주도록 할게요. 큐비지니까. 나이스! 아, 좋았죠? 자기장이 지금 20초기 때문에 이것까지 파밍을 빨리 해주고 한순간에 풀 파밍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자기장이 10초 남았고 자기장이 들어오고 있죠. 자, 이거는 일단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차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원이 그렇게 많이 작은 편은 아니니까 여기서 잠깐 자기장을 맞아주고 자기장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차를 써서 들어가 주던지 할게요. 이게 지금 여기 부트캠프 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뛰어가고 파라다이스 쪽으로 나오면 차를 타고 들어가면 돼요. 왜냐면 지금 자기장 안쪽으로 미리 들어가 있기에는 끝라인이 적이 많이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좀 위험해요. 그리고 혹시라도 능선 자리 끝라인에 자리를 잡았는데 파라다이스 쪽으로 뜨면은 진짜 뛰어가면서 엄청나게 많이 싸워야 되고, 부트캠프 쪽으로 떠도 막루 하나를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싸움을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풀도핑으로 잠깐 자기장 맞을만 하거든요. 잠깐 맞아주고 차로 이동을 하던지 뛰어가던지 선택을 해줄게요. 그쵸, 들어왔죠? 별로 안 아프죠? 이 정도면 맞을만 하죠. 그냥 이게 계속 맞고 있으면 아픈데 자기장이 이제 금방 바뀌잖아요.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자기장 거의 다 들어오니까 역시 자기장 밖에서도 싸우죠. 아직은 자기장을 맞으면서 싸울 만한 그 크기라서 차를 먼저 타줄게요. 어우, 꽂혀있어. 오케이, 자기장 바뀌었고, 이거 부트캠프 자기장이죠? 이거는 그냥 부트캠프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애매하게 잡혔을 때는 한 번 더 상황을 보는 게 좋지만 지금은 거의 부트캠프가 이 다음 자기장까지 잡힐 가능성이 크니까 그냥 부트캠프로 확 질러주시는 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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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제발.
오케이, 저기 있죠? 와, 큰일 날 뻔했다. 이 차가 제가 베리를 맞춰놨던 거라 불나죠, 지금. 불나고, 터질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저 바위에 있었어요. 자, 이것도 굳이 대취해주지 마세요. 지금 15초 남았고, 저의 목적지는 부트캠프 아니죠. 여기 능선을 지금 극복을 하고 넘어가야 돼요. 여기가 이제, 여기는 좀 개활지 느낌이기 때문에 치코리타가 있어요. 치코리타만 잘 보시면 돼요. 치코리타. 치코리타 아니면 숨을 데가 없어서. 오케이, 없죠. 일단 보이시는 대로 나무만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트캠프 저 창문에서 저를 쪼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엄폐물을 최대한 이용해서 와리가리 털어주시면서, 일단 이쪽에 없는 것 같죠? 창문으로 안 보는 거 보면. 그러면 이 건물을 먹어줄게요. 어우, 다행이네요. 문 다 닫아주시고, 일단 클리어 같아요. 2층도 큰 사운드가 안 나죠? 일단 바로 올라가지 마시고 1층에서 살짝 사운드 들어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도 문 닫아주시고, 항상 조심, 항상 조심. 오케이, 없어요. 보통 이런 식으로 1층에 들어오면은 2층에 기어있다거나 하면은 슥슥 소리가 들려요. 그러면 2층에 있는 거니까 조심하시면 되는데, 진짜 극강 존버는 한 번도 움직이지 않거든요. 경기하시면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리는 일단 잘 먹었어요. 계속 시야 봐주시면서, 오케이, 이런 친구들 잡아주시고, 저 수류탄은 지금 또 공장이나 Y자에 또 사람이 있다는 거겠죠? 오케이, 자기장 또 바뀌었는데 이거 들어가 줄게요. 자기장 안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바로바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부트캠프 안에 저기 많기는 하지만 바뀐 자기장에 바로 맞춰서 제일 괜찮은 건물을 먹어주실 수 있으면 먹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은 이거죠. 이 건물. 이 건물이 제일 좋죠. 여기도 똑같이 조심하셔야 되는데, 오케이, 이건 초반 시체 같고, 2층 조심. 이렇게 페이크 한 번씩 주시면서, 그렇죠. 오케이, 없어요. 클리어 같아요. 클리어. 오케이. 지금 집안에 다 하나하나씩 숨어 있을 거거든요. 부트캠프에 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부트캠프 안에서도 연막 사운드 나고, 오케이, 저 길리 슈트 있죠? 저 친구 저기 잠길 텐데 저기로 들어간다고? 오케이, 저 계단. 계단에 하나 있었구나. 그로자가 이긴 거 보면 길리 슈트가 이겼겠죠? 자기장, 자기장이 너무 안 좋네요. 여기까지 갈게요. 이게 지금 자기장이 많이 안 좋아요. 저 반대 능선 저기를 지금 제가 가서 먹고 싶기는 한데 저기에 무조건 한두 명이 숨어 있을 거란 말이죠. 여기도 조심. 오케이, 클. 문 닫아주시고, 그럼 이제 저 길리 슈트 친구가 살아있을 텐데 저기 딱 계단 끄트머리에 걸려있는 것 같거든요.
왼쪽에서도 사운드가 나고 도로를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도로 위에 있는 사람들이 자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뚫고 가야 되는데 다음 자기장이 최대한 가까이 나오길 바라면서 저는 일단 이 길리 슈트 친구를 먼저. 왜 안 나오지? 오케이, 왼쪽에 한 명. 왜 안 나오지 길리 슈트? 죽었나? 어디 갔지? 나올 데가 없는데? 어디로 갔지? 저는 여기 지금 안에가 딱 걸려요. 딱 여기서 한 턴 더 버텨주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 저 능선 위가 지금 베스트 자리기는 한데 지금 못 먹잖아요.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 뭐야, 길리 슈트 어디 갔어? 그로자 사운드가 안 난 걸로 봐서는 살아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제발. 아, 진짜 안 좋아. 여기가 진짜 좋은데 지금 자기장이 너무 안 좋아요. 이거는 아, 이번 판에 좀 힘들겠다. 아, 도로를 횡단해 가야 되는데 지금 제 오른쪽에도 한 명 있고 반대쪽 저기 능선 조금 넘어가면 약간 절벽 같은 거 있어가지고 또 능선이 아래 능선 져가지고 여기서 안 보여요, 시야가. 오른쪽에서 싸움 나죠 지금. 아까 그 친구 M4 나갈 때 조심해야 돼요. 이게 이제 저는 저 친구랑 멸망전을 하고 들어가야 돼서 일단 연막탄 최대한 뿌려줄게요. 이쪽에 있었거든요. 자기장은 천천히 오니까 최대한 천천히 가줄게요. 뭐 어디 갔어 이 친구는. 빨리 넘어가 줄게요 일단. 저 앞에 있죠? 길리 슈트 누워있죠 저기. 일단 넘어가다가 어우 나이스. 오른쪽에서 에미사 쐈어요. 무빙 쳐야 돼요. 무빙. 어우 다행이다. 오, 잘 넘어왔어요. 일단 잘 넘어왔는데, 자 그럼 이거 반대쪽에 없으면 지금 왼쪽에 있을 확률이 큰데? 삼쪽만 먹어주시고. 이 친구구나 아까 그러다가. 오케이, 수류탄 저기 어디 있다는 거겠죠? 오케이, 싸우죠. 오케이, 저 앞에. 아이고, 아, 수류탄으로 마무리 지어줄게요. 저기 누워있는 것 같은데? 아, 큰일났다. 이걸로 잡았어야 되는데. 이건 돌아주시고 여기 건물까지, 아 건물이래, 나무까지. 일단 제 위치를 모르는 것 같죠? 아, 저 친구가 지금 바다 사운드 때문에 제 발소리를 잘 안 들리나봐요. 발소리가. 수류탄 조심. 연막탄이고. 섬광 지금 먹었어요. 지금 섬광. 자, 저는 자기장 안쪽이에요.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와, 나이스. 와, 마지막에 이 친구가 섬광 맞은 것 같죠? 와, 이래서 섬광탄 하나씩은 꼭 들고 다니는 이유가 바로 이거죠. 와, 이걸 이겼네? 자리가 너무 불리했는데, 와, 일단 이번 판은 제가 초반에 파밍을 하러 떨어지는 과정에서 제가 원하는 지점에 너무 늦게 떨어지는 바람에 그 파밍 지역을 바로 우회를 해가지고 이상한 그지 같은 데를 파밍을 하게 돼가지고 제가 약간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그냥 검문소나 하자 했는데 또 자기장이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검문소 자기장이 나와가지고 검문소를 좀 해줬고, 그리고 검문소를 하는 과정에서 다시아 한 대, 그리고 오토바이 한 대씩 지나갔죠. 그래서 그 친구들을 잡으면서 한순간에 풀 파밍이 됐어요. 풀 파밍이 되고 이제 자기장에 제가 이동을 해줘야 되는 상황에서 다음 자기장이 부트캠프 자기장이냐 아니면 그 파라다이스 쪽 자기장이냐 어디가 걸리냐에 따라서 저의 이동 동선에 그 뛰어가면서 만나는 적의 숫자들이 좀 달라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기장이 아픈 편이 아니어서 저는 자기장 밖에서 좀 자기장을 맞아주다가 차를 타고 들어가자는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부트캠프와 딱 정중앙에 잡힌 자기장이 나와서 차를 타고 그냥 부트캠프로 꼬라박자 해서 차를 타고 가다가 중간에 좀 요격을 당해서 중간에 차가 터질 뻔하고 좀 죽을 뻔했지만 다행히 그 위기를 잘 넘겼고, 그런 적들은 좀 열받기는 하지만 대치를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제가 빨리 들어가야 되는 데는 부트캠프였잖아요. 그리고 능선을 넘어갔어야 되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 그냥 수류탄 한두 개만 까주고 그냥 뭐 연막탄을 까든 뭐 해가지고 시간만 끌어주는 척하고 바로 빠져주신 다음에 부트캠프까지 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부트캠프에서도 이제 안에서 올라가기 전에 이제 뭐 시야 체크나 뭐 소리 체크, 사운드 체크 잘 해줬고 천천히 이제 자기장에 따라서 맞춰가지고 바로바로 자리 잡아주면서 괜찮은 자리까지 먹었는데, 마지막 자기장이 그 도로를 건너가야 되는 반대쪽, 그러니까 엄폐물이 없죠. 엄폐물이 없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고 부트캠프에서 나가는 사람들끼리 싸웠어야 되는데 다행히 오른쪽 친구는 오른쪽으로 간 것 같고 길리 슈트 친구는 제가 눕는 거를 딱 봤죠. 누워가지고 약을 먹고 있었는지 뭐 자빠져 있었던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 친구가 잘 잡아줬어요. 그 친구를 조금 에임이 좀 흔들리긴 했지만 잘 잡아주고 그 자리 잡아 먹어주고 뭐 아이템 빨리 그냥 갈아입고, 그리고 나서 이제 왼쪽에서 수류탄 터지고 싸우는 상황을 이용해서 자리를 잡아주고, 그리고 아마 제가 원래 평범한 상황이었으면은 제가 도는 사운드가 저 친구한테 들릴 거예요. 풀바 소리가. 근데 바다 근처가 진짜 바다 소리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바다 소리 때문에 저 친구가 제 발 사운드를 제대로 못 들어서 그래서 허공에다가 수류탄 까고 연막탄 까고 막 그러고 있었죠. 그래서 마지막에 섬광탄 하나 남은 것도 이왕 가지고 있으면 쓰는 게 낫잖아요. 그쵸? 그래서 연막탄 안에다 던져줬는데 저 친구가 나오면서 연막탄을 맞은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손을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마무리까지 잘 지어줬습니다. Nice play, nice 치킨이었습니다.